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쁘띠딤채, 궁금하지 않으세요? 위니아 딤채 100L1 도어 스탠드형 미니 김치냉장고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집안 어디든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Artlist.io.
25년형 딤채 공식인증점에서 전국 무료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부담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소형이지만 용량이 넉넉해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 가능하며 one door 구조로 간편한 사용과 세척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공간 활용이 중요한 작은 주택이나 사무실, 원룸에 딱 맞는 최적의 선택. 믿을 수 있는 딤채의 품질과 함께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는 쁘띠딤채로 더욱 편리한 식생활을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